안녕하세요. 팀 Collector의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는 서비스 소개, 기능 시연, 스택 설명, 팀원 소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 소개입니다. 그동안 나중에 보려고 저장해둔 북마크를 다시 찾지 못해 헤매거나 저장만 해두고 잊어버려서 놓치는 북마크들이 있지는 않으셨나요? 기억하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를 모아서 다시 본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여 지어진 이름인 Recollect는 크롬, 사파리, 카카오톡, 메모장 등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북마크를 한눈에 모아볼 수 있는 북마크 관리 툴입니다. Recollect에서 자주 들어가는 사이트나 다시 보고 싶은 링크에 나만의 설명을 붙여 북마크하고 알아보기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만 해두고 다시 찾지 않은 북마크들을 알림 기능을 통해 recollect, 즉 다시 모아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읽지 않은 북마크가 있는지 메일로 알려줍니다. 그럼 시연 화면을 보면서 Recollect 서비스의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시연을 하기에 앞서 여러분들도 아래 QR코드 및 배포 링크를 참고하여 페이지에 직접 들어가 보시면 기능 이해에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Recollect Today로 들어가면 처음 보이는 landing page 화면입니다. Landing page에서는 다양한 스크롤 이벤트와 함께 북마크 관리 기능, 알림 기능 등을 보기 쉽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마련되어 있는 Scroll to Top 버튼을 클릭하면 손쉽게 페이지 상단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Recollect는 비회원이더라도 상단과 하단의 시작하기 버튼과 중간중간 마련되어 있는 사용하기 버튼을 클릭해 서비스를 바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메인 페이지인 Collect 페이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sidebar에서 나만의 설명을 붙인 북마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한 북마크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그럼 회원가입을 하고 정식으로 북마크 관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연 화면에서와 같이 이메일, 비밀번호, username 중복 확인을 거치면 성공적으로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로그인하는 장면입니다. 올바른 정보로 로그인을 하면 로딩 페이지를 거쳐 Collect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혹시나 비밀번호를 잊었을 경우에는 이메일 인증을 통해 인증번호를 받고 새롭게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북마크 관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북마크의 카테고리 지정, 제목, URL, 색상, 중요도를 정해 북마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북마크를 추가하면 사용자는 언제든 Recollect 서비스에서 해당 북마크 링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북마크 정보가 잘못된 경우 우측의 말줄임표 버튼을 눌러 펼쳐지는 sidebar에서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북마크가 필요 없어지면 사이드바 하단의 삭제 버튼을 눌러 북마크를 삭제합니다. 카테고리의 제목 옆에 수정 버튼을 눌러 카테고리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똑같은 방법으로 카테고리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북마크 수정을 통해서 북마크가 속한 카테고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더욱 편리하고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북마크 drag and drop 기능도 있습니다. 북마크를 잡고 다른 카테고리 박스로 옮겨서 북마크의 카테고리를 관리해보세요. 또한 카테고리 박스 안 해당 북마크 위치를 바꿔 자주 보고 싶은 북마크를 가장 위쪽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북마크가 어디에 있는지 빠르게 찾고 싶으신가요? 알림 배너 오른쪽 북마크 검색 기능을 이용해보세요. 찾고 싶은 북마크의 제목을 입력하면 이렇게 입력한 내용과 관련 있는 북마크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나열해줍니다. Recollect 기능은 북마크를 저장하고 읽지 않게 되는 유저 경험에서 비롯된 기능입니다. 상단 알림 배너를 누르면 Recollect view로 이동하며 저장하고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북마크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잊어버릴까봐 걱정이신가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방문하지 않은 북마크가 있다면 알림 이메일이 전송됩니다. 단순히 사이트 내에서 알림 배너로만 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별도로 매주 금요일마다 확인 후에 알림을 보내기 때문에 타 북마크 서비스들과는 달리 북마크를 쌓아두거나 정리만 해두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미지는 유저가 받게 되는 알림 이메일 모습입니다. 다음은 프로필 페이지입니다. 프로필 페이지에서는 현재 등록되어 있는 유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username, 직장 정보, GitHub 주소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해당 유저가 collect한 북마크들 중 가장 많이 방문한 북마크가 노출됩니다. 또한 비밀번호를 변경하거나 회원 탈퇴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Explore 페이지입니다. 현재는 베타 서비스 상태이지만 앞으로 Recollect 서비스의 방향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지에 진입했을 때 나오는 팝업창에 이메일을 입력하면 이후 Explore 서비스가 활성화되었을 때 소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Explore 페이지에서는 다른 유저들의 북마크 콜렉션을 탐험할 수 있는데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콜렉션을 follow할 수 있으며 다른 유저가 어떤 북마크를 collect하는지 볼 수 있는 콜렉션 커뮤니티로의 develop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Interesting Bookmarks에서는 현재 유저가 관심이 있을 법한 북마크들이 노출됩니다. 마지막으로 랩탑, 태블릿, 모바일 등등 여러 device를 대응하기 위한 반응형 페이지 구현 모습입니다. 첫 번째로 landing page입니다. 세로로 긴 화면에서도 깨지지 않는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llect 페이지입니다. 화면을 줄이게 되면 좌측에 있던 sidebar가 하단 플러스 버튼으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필 페이지입니다. 화면을 줄이게 되면 양옆으로 있던 컨텐츠들이 상하로 재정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xplore 페이지인데요. 화면 크기에 따라서 노출되는 caret의 크기와 개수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했던 기술 stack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Recollect 팀 frontend에서는 component 단위 작성을 위해 React, React Hooks, single page application을 위한 React Router, 예측 가능한 상태 관리를 위해 Redux, 서버와의 통신을 위한 사용한 Axios, SCSS와 이를 컴파일하기 위한 Gulp, 마지막으로 React Select, Reveal, Slick 등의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였습니다. Backend에서는 Nginx로 proxy 서버를 구축하고 Node.js 환경에서 Express 서버를 구축하였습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위한 MySQL과 이를 객체 지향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Sequelize ORM을, DBeaver, 그리고 토큰 생성을 위한 JWT, 메일 전송을 위한 NodeMailer를 사용하였습니다. PM2 Monit을 통해 실시간 로그를 분석하여 즉각적인 에러 handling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사용자가 Recollect Today에 접속하면 Route 53을 통해 S3 bucket에 build한 파일들이 정적 호스팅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HTTPS 연결을 위해 Certificate Manager, CloudFront를 사용하였습니다. 서버 배포를 위해 EC2를 사용하였고 Elastic Load Balancer를 통해 SSL listener를 생성한 후 서버와 HTTPS 연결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베이스는 RDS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Collector 팀의 팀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Collector 팀은 팀장 김시훈, 팀원 김지우, 이석준, 박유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김시훈, 김지우, 이석준 팀원은 frontend를, 박유빈 팀원은 backend로 역할을 분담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각 팀원들의 역할은 GitHub 페이지와 Notion 문서에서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Drag and drop을 구현하기 위해서 frontend는 React hook의 useRef hook, DOM drag and drop API 이벤트인 drag start, drag enter, drag end를 사용했습니다. 우선 드래그가 시작되면 useRef가 return하는 객체의 current property에 해당 노드와 노드의 인덱스 정보를 할당합니다. 사용자가 드래그한 북마크를 drop할 위치에 있는 북마크 위쪽으로 이동하면 drop할 위치에 있는 타겟 북마크에서 drag enter 이벤트가 발생하고 그 북마크의 정보 또한 useRef가 return하는 객체의 current property에 할당합니다. 이 두 가지 정보를 가지고 상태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그 뒤 useRef의 current 값을 null로 바꾸고 서버에 북마크 위치 정보를 보내며 드래그 이벤트를 종료합니다. Backend 측에서는 보내진 북마크 위치 정보를 가지고 원래 북마크가 있던 카테고리 박스, 새로 이동한 카테고리 박스에서 해당 북마크 뒤쪽에 있는 북마크 선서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전부 업데이트 해줍니다.
클라이언트의 별도의 요청이 없이도 Node cron을 통해서 매주 금요일 9시가 되면 전체 북마크 데이터베이스에서 북마크 생성일로부터 당일까지 일주일 이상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방문 횟수가 0인 모든 북마크들을 user ID별로 그룹화를 하여 데이터들을 select합니다. Select된 데이터들로부터 알림 대상의 유저들에게는 회원 가입한 이메일 주소로 NodeMailer를 사용하여 알림 메일이 자동적으로 전송이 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경우 이메일에 입력하게 되면 서버에서는 유저 데이터베이스에서 해당 이메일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이메일이 존재한다면 crypto module을 사용하여 randombytes method로 64바이트 길이의 salt 값과 util 함수로 인증번호 6자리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pbkdfe라는 method를 사용하여 단반향 암호화를 하게 됩니다. 이때 SHA-512 hash 함수 알고리즘에 salt 값을 sorting한 인증번호를 10,000번 돌리게 됩니다. 이렇게 hash 암호화된 인증번호와 salt 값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한 후 NodeMailer를 사용하여 암호화기 되기 전 인증번호 6자리를 유저의 이메일로 전송하게 됩니다. 이메일을 받은 유저는 이메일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새로운 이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메일에 적혀있는 인증번호와 새로운 비밀번호를 정상적으로 입력하게 되면 서버에서는 이메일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salt 값과 암호화된 인증번호를 가져와서 전송된 인증번호를 앞서 인증번호 암호화했던 과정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암호화된 인증번호와 비교를 하여 동일한 경우에 변경하고자 하는 비밀번호를 보안검사를 하여 보안검사에 통과된 비밀번호에 한하여 해당 비밀번호를 앞서 저장된 salt 값을 활용하여 같은 방식으로 단방향 암호화를 하게 됩니다. 암호화가 된 새로운 비밀번호는 데이터베이스에 업데이트를 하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Collector 팀의 발표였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